안녕하십니까, 김효림 교수입니다. 저는 한 학기 동안 샴푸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샴푸실 청결과 샴푸실 준비에 대해서입니다. 먼저 이쪽으로 보시면 저희가 수업 시간에 사용하게 될 샴푸 재료를 먼저 세팅을 해놨는데요. 샴푸는 종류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두피별 또는 모발별, 라인별로 샴푸제가 나뉘어져 있고, 또는 향이 좋은 제품이 있고 두피 민감성에 따라서도 나뉜 제품들이 있습니다. 많은 제품들 중에서 고객님의 상태에 맞는 샴푸제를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사용할 줄 알아야 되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모발이 가느신 분들이라 스타일링이 나오기 어려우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한테 사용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두피가 예민하신 분들은 일반 샴푸제를 사용하게 되면 두피가 예민하거나 민감해질 수 있으므로 두피 민감 관련 샴푸제를 사용하는 게 좋고요. 피지가 많이 발생하는 고객님들 같은 경우에는 지성 샴푸를 써주는 게 좋은데, 사용할 때 주의할 점은 테크닉을 너무 세게 하면 오히려 피지선이 활발하게 움직여서 피지가 더 많이 생성되므로 주의하시면 좋고요. 염색이나 파마를 할 때는 산성 샴푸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산성 샴푸제는 모발의 큐티클을 닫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전용 샴푸제를 사용을 하시는 게 좋다고 할 수 있고요. 샴푸를 하신 다음에 린스제를, 컨디셔너제를 사용을 하시는데요. 그 컨디셔너제도 고객님한테 맞는 제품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스타일링제입니다. 모발을 건조시킬 때에 모발에 도포시키고 드라이를 하게 되면 모발 손상이 조금 줄어들 수 있습니다. 필요한 샴푸를 선별해서 사용하는 것도 직원 여러분들의 스킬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이쪽에 염색약은 왜 준비를 해놨냐면 우리가 염색 샴푸를 진행을 하게 되는데 그 때문에 준비를 해놨고요. 보시는 거는 두피 스케일링 재료입니다. 두피 스케일링을 하는 이유는 샴푸로 제거하기 어려운 두피의 때를 제거하기 위한 용액이고요. 용액을 덜어서 사용하기도 하고 면봉을 감아 놓기도 했습니다. 두피 스케일링을 위한 면봉 만드는 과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면봉을 만들기 위해서는 화장솜과 오렌지 우드 스틱이 필요합니다. 오렌지 우드 스틱을 보시면 뾰족한 곳이 있고 넓적한 부분이 있는데 뾰족한 부분이 화장솜 쪽으로 가시게 해야 되고요.
화장솜을 손가락 사이에 끼우신 후 뾰족한 부분을 가로 대줍니다. 주의할 점은 뾰족한 부분이 화장솜의 바깥쪽으로 나오지 않도록 화장솜 안쪽 0.1cm 안쪽으로 들어가 주셔야 되고요. 감아 주십니다. 손가락에 밀착을 시키면서 텐션을 줘서 말아 올리십니다. 말아 올리시면 이런 모양의 면봉이 완성이 됩니다. 다음은 샴푸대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샴푸대는 항상 청결하게 유지가 되어야 하고요. 특히 주의할 점은 염색 샴푸나 탈색 샴푸를 할 적에 등받이 쪽에 염색제나 샴푸대 쪽에 목받침대에 염색제가 묻어있지 않도록 항상 샴푸를 한 다음에는 수건으로 닦아놓는 작업이 반드시 필요하고요. 본인이 샴푸가 끝났으면 자기가 사용한 샴푸대는 깨끗하게 정리가 되어야 하고, 샴푸대에 목받침대에 특히 물이 없어야 하고요. 샴푸대에 머리카락이 남아있지 않도록 관리를 철저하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거름망인데요. 거름망이 깨끗하게 관리되어야 샴푸대에서 냄새가 나지 않고요. 고객님들은 누웠을 때 거름망 쪽에 코가 가까이 위치하게 되기 때문에 거름망이 조금 더러워지면 냄새가 금방 나니까 여러분들은 특히 샴푸대 거름망에 대해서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로써 샴푸실 정리정돈에 대해서 안내드렸습니다. 자, 이제 샴푸에 필요한 재료 준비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원래 매장에서는 이런 왜건에 샴푸제를 담아서 사용하지 않습니다. 매장에서는 이렇게 샴푸를 세팅을 해 놓으면 상황에 맞춰서 사용하게 돼 있고요. 저희는 이제 수업 시간에 학생 여러분들이 이런 왜건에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준비 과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본인의 모델에 맞는 샴푸제를 먼저 준비를 해 주셔야 돼요. 나의 모델이 모발이 가늘다. 그럼 가는 모발용 제품을 샴푸와 린스를 맞춰서 준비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나의 모델이 향이 좋은 샴푸제를 원한다. 그러면은 원하는 샴푸제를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또 나의 모델이 지성 두피라서 피지가 굉장히 많다 하면 그것에 맞는 제품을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저는 민감성 고객님을 예상을 해서 준비를 합니다. 자, 이 제품은 다 모발 드라이, 그러니까 모발 건조 시에 사용하게 될 에센스고요. 드라이기 준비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수건은 최소 이렇게 3장 준비를 해서 왜건의 밑에 칸에 넣어 두시고, 샴푸 준비가 끝났으면 샴푸 왜건을 본인이 작업할 장소로 이동을 해주십니다. 오른손잡이일 경우에는 샴푸 왜건이 오른쪽에 와 있는 게 좋겠죠. 그리고 샴푸대에 쓰시면 됩니다. 보시는 샴푸대는 헤드스파 샴푸대고요. 우리가 수업 시간에 사용하는 거는 높이를 좀 더 올려서 서서 샴푸하기 좋을 정도의 높이를 유지하시면 됩니다. 올려주시면 되고요. 이 정도를 유지를 해주시면 되고요. 복장은 제가 한 것처럼 이렇게 앞치마를 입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샴푸대에 관련한 설명을 드렸습니다.